포탑 3개. 아, 포탑 3개는 세다. 너무 아까운데? 저 못 잡은 거? 아! 저 안 죽어? 미니언! 아, 오늘의 콩TMI는 이제 정말 오랜 시간 굉장히 빠른 작업 속도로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어줬던 짜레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짜레가 진짜 책임감 있게 하는 일도 있고, 이미 저랑 관련된 거 말고도 하는 일도 있고, 워낙에 일을 잘하는 친구라 어디 가서도 너무 행복한 삶을 지낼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뒤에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고생해주신 짜레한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짜레가 편집할 때 좀 약간 기분 이상하겠다. 그렇겠군. 짜레야 고생했어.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이제는 절대적 1tier가 돼서 무조건 배워둬야 되는 하이머딩거 서폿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베릴 선수가 처음 선택한 이후로 굉장히 픽률이 점점 올라가다가 이제는 그 다른 모든 정예 서포터들을 제치고 당당히 1tier에서 높은 승률로 자랑하고 있는 만큼 꼭 여러분들도 멀리하지 말고 한 번쯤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안 쓰더라도 이 챔피언에 대해 알아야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을 기본으로 딜룬 들어주는데 마나관리를 위한 마순팔과 비스켓. 근데 포인트는 딩거가 어차피 깨달음이 큰 효율이 없어요. 스킬 자체가. Q 포탑이 깨달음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절대 집중으로 초반 라인전에서부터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거기에 유성과 주문 장렬을 섞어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는 인게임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마관신의 라일라이가 초반에 체력도 올려주고 포탑이 때려도 슬로우가 들어가요. 그래서 자동으로 포탑이 CC형 포탑으로 진화가 되기 때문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 포인트는 첫 템으로 거인의 허리띠 사는 거 추천드려요. 정말 센 친구가 죽지도 않습니다. 두 번째 코어템으로는 리안드리, 마지막으로 존야를 올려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좀 이번에 포커싱을 될 것 같다, 잘 컸다 그러면은 존야 먼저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딩거로 어려운 챔피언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무상성 1tier로 알려져 있는 존재고 거의 웬만한 챔피언은 다 이기는데 특히 근접 상대로 강한 모습 보여줘요. 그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라인 푸시력이 강한 진 또는 케이틀린이랑 합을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왜 이렇게 강해졌는지, 왜 이렇게 1tier가 됐는지 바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 뿅! 자, 이제 하이머딩거 먼저 그냥 부시 쪽에 하나씩 Q 깔면서 접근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Q 여러 개 설치해서 딜교하면은 살짝 손해네요. 이걸 내가 핑 찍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혼자 들어가가지고 살짝 손해봤네요.
겹치지 않게, 포탑은 겹치면 좀 안 좋아요. 암살할 때 말고는. 그래서 겹치지만 않게 설치해서 라인 주도권 가져오고 W로 견제해주고. 아펠님 벌써 포션 먹었으니까 이득이다 이건. 예. 아, 제라스 좀 힘들 것 같긴 하네요. 아싸. 너무 많이 맞았는데? 까비, 아펠님 못 잡았네. 죽어라! 어? 아, 유성 까비. 저 진짜 죽을 줄. 오, nice W. 와, 이거. 아, 아펠님도, 까비. 아펠님도 지금 한틱 싸움이라서 집 안 가신 것 같은데 이득 봤다 생각했는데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님 좀 이상하다? 그죠? 좀 너무 과감한데? 그쵸? 상대가 좀 진입하는 스타일이면 Q선마하고요. 그냥 같이 원거리에서 때린다 하면 W선마입니다. 가자! 싸움 이김 진짜. 아, 까비! 와! 나한테 안 온다고 이걸? 포탑 3개. 아, 포탑 3개를 세다. 너무 아까운데? 저 못 잡은 거? 아! 저 안 죽어? 미니언! 아, 포탑 하나랑 미니언! 아, 나이스. 와, W로 피해를 하네, 이거를. 카직스님 예리하다. 어쨌든 이렇게 포탑을 많이 깔아두면은 적 정글러가 와도 이길 수 있어요. 이게 사실 딩거가 진짜 OP인 게 뭐냐면, 그나마 원거리라서 제라스라서 까다로워서 이 정도지, 만약에 원거리가 아니었으면은 끔찍해요. 잠깐만, 이거 프레임에 있나? 제발 제발 제발. 있다. Q는 제대로 맞추면은 기절, 대충 맞추면 슬로우입니다. 이거는 기절시킨 줄 알겠네. 근데 하이머딩거는 킬 먹어도 전혀 상관이 없는 게 그 이상의 킬값을 완벽하게 해내는 챔피언이에요. 아, 카리스님도 계셔? 포션 먹고 기절시키고. 저 말을 못 썼네. 바로 죽을지 몰라서. 포탑 프리징 하는 법. 포탑을 설치해두면은 제 포탑이 이 포탑보단 약하기 때문에 잠깐 동안 프리징이 돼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살짝 당길 수 있어요. 이러면 이제 이 두 분이 바텀 올 때쯤에는, 와, 설계 어떻게 해놓은 거야 샤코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박인데? 설계 너무 잘했는데?
아, E 못 맞췄어. 아, 와, 그 사이에 제라스한테 기절을 맞아버렸네. 아, 네. 아, 너무 아깝다 이거는. 가자, 포탑 삼형제. 포탑을 이렇게 포탑 깔아두면은 그 포탑이 미니언 안 치고 저 포탑을 쳐야 돼서 타워를 효율적으로 압박할 수 있어요. 아, 까비. E 맞추면 킬이다. 궁 W로. 까비. 한번 노려보자. 여기! 아, 다 실패. 도망가자. 아, 근데 우리 오레이디인데 나 덕분에 오레이디 안 됐네? 이게 진짜 이게 오레이디 조합에서도 하이머딩거 뽑는 것도 되게 괜찮아요 진짜. 서포터가 AP 뽑아줘야 될 때 지금 딩거만큼 완벽한 챔피언이 없어. 탱커가 이제 딩거가 탱커 때리기로 유명한데 포탑이 탱커가 오레이디라고 방템만 둘러버리면 딩거한테 녹아서. 이거 바텀 부셨다. 궁큐는 아낄게요. 전령 있을 때 궁큐 쓰면 무조건 지우긴 하는데 그냥 지울 것 같아. 궁극기 좀 아껴놨다가 못 지웠네? 생각보다 빨리 왔네? 뭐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우리가 라인 불리한 게 아니라서 라인전 더하면 또 이런 식으로 아유, 잠깐만요. 싸움이 안 끝나서 기절 맞췄을 때 궁 W 써주면 순간 폭딜 때문에 적팀 녹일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원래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Q 선마를 했을 경우에는 E 맞춘 다음에 빠르게 Q 깔면은 이제 기절 맞자마자 레이저 충전돼서 적팀한테 강력한 한 방을 날려보낼 수 있는데 지금은 W 선마니까 W 위주로 할게요. 만약에 Q를 선마했다 그러면은 E 던진 다음에 Q 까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어쨌든 전령이 먼저 나오니까 전령 쪽에 일단 시야를 잡고 제가 한번 하이머딩거는 서포터도 혼자서 전령 먹을 수 있거든요. 이 와드도 진짜 꿀ward예요 여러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E 스킬이 팡팡 뛰면서 혼자 있는 적 잡아내기 되게 좋거든요. 끊어내기. 궁 2호 잡고 바로 전령 갈 생각할게요. 아니면은 각 안 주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이러고 이제 전령 가면 됩니다. Q 3개 깔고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볼만한 골목에 궁 있으면 더 빨리 먹는데 궁으로 암살했으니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느린 것 같아 딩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기절! 맞췄! 줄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2면 잡는데 100% 저렇게 혼자 있을 때는 궁 2가 제일 좋아요. 하고 전령, 제가 서포터가 혼자 먹은 전령으로 지금 2차 타워 무조건 공짜로 밀고 억제기 타워도 한 대 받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압박 좀 넣어두고 여기다가 저는 싸울 생각 없고 피가 깰 생각도 없어요. 압박만 넣는 겁니다. 여기다가 포탑 하나만 설치해두고 바로 갑니다. 팀원들도 근데 내가 바론 치자니까 바로 하이머딩거 궁 찍으면서 바론 먹을 준비하시네. 2인도 되는데 팀원들이 도와주네요. 그냥 빨리 안전하게 먹으려고. 근데 사실 2인도 됩니다. 이게 궁큐 깔아버리면은 바론이 녹아서. <laughs> 2인이라니 5인이지. 서운하게 귀엽네.
제압되었습니다. 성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딜 하이머딩거한테. 이거 잠깐만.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딜 세다. 이런 식으로 딩거가 포탑 깔아두면은 적팀 못 옵니다. 제라스 poking으로 압박 넣는 중. 포탑 이래. 포탑이 나보다 훨씬 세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사실 이득 다 봤거든요. 이제 빠지면 됩니다. 억제기 다 밀었으니까. 억제기 밀고 더 남아있을 필요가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2 억제기 밀면 근데 3 억제기는 그냥 따라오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2 억제기 밀렸는데 세 번째 억제기 안 주는 게 말이 안 돼. 용도 먹었겠다.
제압.
아! 까비. 각 안 주는 게 중요한데 각이 좀 들어갔나 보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미니언이 너무 많다.
학살 중
80원 현금으로 할걸, 인정. 이게 3 억제기에 바로 먹으면 이런 식으로 미니언만 해도 못 막습니다. 첫 미니언에 바로 버프 들어가면 죽질 않아.
적을 처치.
적의 억제기가 곧
어쨌든 나는 풀템 뽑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딩거 강의 마치면서 다음엔 더 좋은 챔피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night by LexBlaze and Dirty Palm.
이제는 진짜 안 배우면 안 되는 서포터가 됐네요, 딩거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뿅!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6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show. Turn the club to a Freakshow. Turn the club to a Freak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show.